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최민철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나스닥이 전체적으로 폭락을 했죠. 전체적으로 보시면 시장이 죄다 빨갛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아마존, 테슬라, 엔비디아 등등 구글도 떨어졌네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는 가운데 방어주들이 조금은 살아있는데 이렇게 좀 초록 색깔들 보이시죠? 제약바이오주라든지 코카콜라, 펩시 등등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좀 잘 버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은행들이나 아니면 전체적인 에너지나 유가 관련된 주식들도 전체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된 이유는 바로 트럼프의 당선 이후 관세 관련된 정책을 내세우면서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게 흘러갔기 때문입니다. 무역전쟁이 발발하는 것이 아니냐 라는 위기의식 역시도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었고요. 그렇지만 근래 다소 희망적으로 관세 정책을 안 펼치지 않을까 하는 심리로 인해서 다시금 조금씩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트럼프가 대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의 25%, 중국의 20% 관세 강행을 하겠다고 선언을 한 것인데요. 이 발언을 한 직후 나스닥은 다시금 무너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한 수입 농작물에도 역시나 관세 정책을 펼치겠다고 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침울해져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는 바로 사업가입니다. 득을 볼 때와 실을 볼 때를 확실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가 생각하기에 이 하락은 필수 불가결이었다는 것이죠. 이 하락으로 인해 지금 당장은 우리가 굉장히 힘들 수도 있겠으나 앞으로 더 좋은 방향성으로 나아가기 위한 일종의 고름을 덜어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의 우리는 더 낮은 가격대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실제로 테슬라의 CEO인 머스크는 향후 5년 내로 테슬라의 주가가 지금의 최소 10배 이상 올라갈 것이라고 호언장담을 하고 있죠. 머스크는 정말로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의 오른팔이기도 하죠. 즉 머스크는 트럼프의 생각을 읽어냈고 그로 인해 앞으로의 완벽한 비전을 알아냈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는 두 번 다시 없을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주식 투자를 하심에 있어 가장 많이 하시는 고민이 바로 어떤 종목에 투자하지? 라는 고민이실 겁니다. 종목을 선택하는 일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그 종목을 선택함에 있어 테마 역시도 눈여겨봐야겠죠. 지금 당장 단순히 좋아 보이는 테마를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정말로 제대로 된 투자를 진행을 해서 막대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건 당장이 아닌 그 테마의 비전을 확인하는 일명 가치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역사적인 인물, 살아있는 전설 워렌 버핏. 그가 처음으로 주식을 접한 건 11살 때라고 합니다. 11살 때의 시절 차트를 보고 시티 서비스라는 종목의 우선주를 38달러에 매수를 해서 40달러 초반에 매도를 했는데 나중에 그 종목이 200달러를 넘어가는 것을 보고 진정한 값어치가 있는 기업에 장기 투자를 해야 한다 라는 것을 그 어린 나이에 깨닫고 본격적으로 가치 투자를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하죠. 그리고 11살 때 불과 2달러를 벌었던 그는 현재 1348억 달러, 한화로 186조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거물이 됩니다. 자, 뭐 다들 아는 이야기셨을 테니까 지금부터 좀 제대로 시작을 해보자면 아마 다들 아시는 내용이겠죠. 자, 그래서 어떤 테마, 그리고 그 테마에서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해야 하냐고요? 현재 가장 핫한 테마 키워드 생각나는 거 있으십니까? 아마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나시겠죠. 현재 냉전들로 인한 방산주, 아직까지도 발생 중인 코로나로 인한 제약바이오도 있을 거고, AI, 메타버스, 웹 3.0, 반도체, 전기자동차, 수소자동차, 그리고 배터리, 마지막으로 트럼프 관련주 등등등 아마 떠오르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을 거고, 실제로 지금 이야기한 모든 것들이 엄청난 미래의 먹거리이자 비전이 있는 그런 사업들입니다. 그럼 너무나도 많다 보니 이걸 다 투자하면 되는 건가 싶겠지만 아쉽게도 우리에겐 그 정도의 자금이 없죠. 애초에 그 정도의 자금이 있으면 주식 투자할 생각을 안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잘 골라내셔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봐볼게요. 우선 요즘에 가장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AI가 아닐까 싶은데요. 인공지능 챗봇 AI, 챗 GPT로 시작이 된 대화형 인공지능 열풍으로 현재 AI가 굉장히 뜨거운 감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미국뿐만이 아니라 국내와 중국 등 전 세계적으로 AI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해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기술력을 발전시키고 있죠. 이 AI 기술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반도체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 AI 기술에 접목시켜서 개발한 것이 바로 웹 3.0과 메타버스 이 두 가지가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역시 AI에 투자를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에너지입니다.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죠. 2025년 전력 문제는 무조건 발생할 것이며 이 부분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AI의 미래는 없다 라고요. 또한 이 에너지라는 것이 환경 파괴를 할 수 있는 요소를 갖고 있다 보니 친환경 에너지인 수소에너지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 분명 오게 되겠죠. 그리고 그것이 벌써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나라마다의 약간의 차이는 있겠으나 2040년 부근까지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전면 금지가 되고 친환경 에너지인 자동차만 탈 수 있게끔 법으로 지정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또 이 에너지를 생산을 하더라도 공급을 하려면 필요한 게 역시나 전선이겠죠. 즉 구리값이 천정부지로 뛰어오르고 있기 때문에 구리 관련 테마가 엄청나게 빛을 볼 수가 있죠. 이것만 보더라도 단순히 AI 테마 하나에서 뻗어갈 수 있는 것이 메타버스, 웹 3.0, 그리고 AI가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필요한 에너지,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친환경 에너지, 그리고 그것을 공급하기 위한 구리 관련 테마까지, 즉 단순히 한 가지의 테마를 생각하는 것이 아닌 그 테마들 간의 연결고리를 파악을 해서 그 연결고리의 순서에 맞게끔 투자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순서대로 그리고 그 순서 안에 어떤 종목으로 시작을 하면 좋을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내용을 이미 영상화해서 유튜브에 올렸는데 이게 참 이유를 모르겠는데 해당 영상이 잘리면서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벌써 투아웃이에요. 여기서 한 번만 더 경고를 받게 된다면 저는 앞으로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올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다소 귀찮으시겠지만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648-7650, 010-7648-7650 이 번호로 두 글자 테마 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앞으로 어떤 테마에 어떤 종목으로 투자를 시작하는 게 맞는지 확실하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제가 호언장담 하나 할게요. 저는 절대로 정보나 종목 공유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나 멤버십 가입유도를 결단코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만 간혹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은요, 제가 보여드리는 종목 매수하지 마시고 그냥 관심 종목에만 등록을 해두세요. 아니면 그냥 소액으로 한 주 정도만 매수를 해보시고 그 종목이 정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가 막힌 상승을 보여주는지 그렇지 않는지 먼저 두 눈으로 확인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조금이라도 생기셨다면 그 믿음을 바탕으로 조금씩 조금씩 소액으로 한번 투자 시작해보시죠. 그렇다면 그 믿음을 제가 확실하게 보답으로 돌려드릴 자신이 있으니까요. 010-7648-7650, 010-7648-7650 이 번호로 문자 테마 꼭 남겨주시고요. 이 문자 한 통이 정말 여러분의 앞으로 남은 투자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 자신할 수 있습니다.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말하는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 이런 허황된 수치를 내드리겠다는 거짓말은 하지 않을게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계좌에 생기가 띄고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만 봐도 흐뭇하게 웃을 수 있게 해드리고 주무실 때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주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출근하실 때 스마트폰으로 MTS를 켜서 내 계좌를 보았을 때 파란불로 인한 스트레스로 MTS를 매몰차게 꺼버리는 것이 아닌 소중한 수익을 가져다 드려서 아침 출근길을 더욱더 힘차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